아이고, 훤하네. 그냥 다 뜯어버렸더니. 아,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에 거실용으로 탁 만들어서 타고 다니면 되지. 훤하네. 이렇게 만들어졌던 옛날 차들은 이제 들어오면은 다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 이거 우리 한 열 몇 대 했을걸, 이거. 이렇게. 그래, 저쪽에다가 냉장고 100리터 놓고 전자레인지 올리고, 그리고 끝. 저기 깔끔하게 요트 바닥 놓고 이제 거실용으로 쓰면 되지. 네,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아졌어. 여기 100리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시트도 이렇게 좀 제껴지니까 좀 많이 불편한 게 개선이 되겠죠. 그리고 얘도 시트도 이렇게 뒤로 제껴지니까 충분히, 예, 가성비도 좋고 장거리 갈 때 편하고, 예, 요런 거 요즘에 많이 들어옵니다. 싱크대 띄워달라고.
설비 많이 바뀌어서 설비 많이 바뀌어서 보이겠네.
이쁠래. <laughs> 이쁘게.
사장님, 그게 에어컨이에요?
예.
에어컨이
얘가
하나도 안 시원하게 생겼는데?
우리나라에서 누가 개발했대.
우리 거 국산이에요?
예, 뭐 자기께 뭐 최고다. 아, 뭐 만들었다. 막 그러길래 궁금해서 열어보는 거야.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200 몇, 뭐 50만원, 240만원 이렇게 받는다 그러길래 궁금해서 내가 한번 실체를 보고 싶어 갖고 까봤어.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네.
가치가 있어요?
아우, 이제 아는 거지. 누가 도대체 우리나라에서 에어컨을 만드나. 그럼 이게 우리나라 글씨냐 이거지. 예?
실체가 아니야.
그리고 여기 잘못됐어. 이거 다 싸야 돼. 이거 저기 가보면 알잖아. 저기에서 나오는 거. MD용에서 수입해다가 파는 거.
실체가 밝혀졌어요.
야, 나는 우리나라에서 누가 개발했다고 하면은 진짜 궁금해. 내가 기계 일을 해둔 사람이라 난 누가 뭘 개발했다고 하면 난 진짜 궁금하다니까. 좀 아쉽네. 아쉬운 게 많이 아쉽네. 많이. 진짜 열심히 개발했나 보다 그랬어. 예. 형님, 이게 어디 것 같아요?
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처음 보는데.
처음 봐요?
예.
이거 우리 쓰레기장에다가 몇 대 버렸잖아요.
아, 24V짜리?
아니, 12V짜리.
아, 12V, 24V짜리였던 것 같아요.
24V도 하나 떼어서 버리고 하여튼 버렸잖아요.
예.
예. 아, 누가 개발했다고 그러길래 누가 뭘 개발했나 그래.
아.
진짜 궁금해. 나 뜯어봤거든. 그랬더니 <laughs> 얘가 나오잖아. 예.
작동만 잘 되면 되지 뭐 이상 없이.
이 중국에서 오는 에어컨은요, 회사가 많긴 한데 다 그 집이 그 집이요. 좀 아쉽네. 저는 진짜 뭐 엄청 개발했다고 그래가지고 진짜 개발한 줄 알았는데 실망이 이루 말할 수가 없네. 예.
100인가? 그건데?
이거?
예. 지금 20은 들어가네, 또. 아까는 안 들어갔었어요.
지금 시동 걸었는데 악셀 한번 밟아봐요. 스톱.
그렇게 됐다 안 됐다 하는 거라.
이거 에코프로?
예. 예.
예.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거는요,
예.
저희가 쓰고 있는 거예요. 저희도 다 테스트하고 검증해 봤어요. 근데 결국은 뻥 안 나고 뻑 안 나고 AS가 했을 때 바로 고쳐줄 수 있는 데가 제일 좋은 건데, 제품인도 좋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 2년밖에 안 썼는데 이 고장 나쁘고 또 저것도 한 대 충전도 좀 안 된다는 건데.
그러니까 얘가 이제 전자변 뭐 반도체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안 좋으니까 되진 거예요. 예. 되다 안 되다 그러죠?
그 되다 안 되다.
예, 예,
그러게. 아까 이게 내가 어디 휴게소 시켜서 한 2시간 자고 올라왔거든. 그동안에 40A가 충전됐어.
예, 예,
그 뒤에서 요 1시간 20분 올라올 때는 또 여기까지 올 때는 안 되는 거라.
예.
그럼 가기는 갈아야 되네. 떨어져 버려.
예?
지금 충전 안 돼.
지금 이제 0이네요.
예, 예.
예? 예? 그래요? 또 구경을 오세요. 한전 충전기 꽂았는데 얘도 되져버렸네.
그 멍청이. 이걸 이게 와 갑자기 저번 해도 됐거든.
그러니까 그거예요. 반도체가 안 좋은 걸 쓰니까 가는 거예요, 수명이.
어. 어. 그럼 이거 두 개 다 갈면 얼마 좀 되겠어?
파워크래프트로 갈면은 70, 예, 안녕하세요.
예.
70만원이고요. 아까 아침에 하나 가는 거 보셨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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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얘는 우리가 최소 24만원을 받아야 돼.
예.
그럼 얼마예요?
그럼 잡아야
94만원에다가, 예, 태양광 저 올린 거 120만원.
응.
예, 그러면은 금 파는 거 다 내놔야 돼. <laughs> 그 아침에 금 팔았다며.
야, 미치겠네, 미치겠네.
<laughs> 금 파는 거 다 내놔야 돼.
어저께 팔았어, 어저께.
<laughs> 어저께 파는 금 다 내놓고 가야 돼.
야, 참 돌아보다.
아, 저희도 이런 거 보면 안타까워요. 좋은 걸 처음부터 업체에서 써주면, 예, 뻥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나. 아이고.
사장님이 결정을 하시면 돼요. 얘는 정확하게 안 되니까, 예, 되다 안 되다 하면 얘가 안 되는 거예요.
응. 그래, 맞아. 이게 불안해.
예, 그럼 얘는만 갈고 얘는 그냥 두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 주소, 그럼.
예. 하나
해체를 간다고 무리가 가나.
제가 교체해주고 문제가 생기면 이거에 대한 책임을 져요.
예. 예.
그죠?
가라.
네.
아이고, 막.
그래서 얘네들이 최고요. 5밴에 이종보통 운전, 속도 제한 없고, 예, 과속도 가능하지, 차 잘 나가지, 후딱후딱 싸게 싸게 언능언능 댕기지, 정비도 다 돼 있지. 그리고 2380만원이면 괜찮요. 배터리 600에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사장님이 타던 거 카니발 뭐 1100만원이라고 치고 예산을 잡고 그러면 얼마요? 2100만원, 2200만원 있으면 돼요. 2200. 아니다, 1100, 1200. <laughs> 네, 연병원에. <laughs> 계산도 더럽게 못해요. 1200만원 있으면 돼요.
아, 테레비를 이렇게 해서 뒤로도 시킬 수 있고 그러게 돼 있네요.
예. 걔 모서리에 몇 명 나락간 사람들 있지. 거기에 빵꾸 나갖고 세 반을 꼬맨 사람도 전화하시오. 확 옆으로 돌리다가 여 모서리에다가 그냥 갖다 직져가지고.
죄송한데 나 이거 엔진 좀 한번.
보시고 시동도 걸어보고요. 다 해도 돼요. 태양광이야 뭐 이만하면 짱짱하게 들어오지 뭐. 예, 그리고 고속 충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아, 네.
우리가 이제 기본으로 100A 이상 들어오게 120, 140 들어오게 고속 충전기를 다 장착했어요. 기본적으로. 이 저희가 유튜브에서 항상 얘기하는 얘기가 배터리가 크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무조건 주행 충전기가 용량이 최대로 커야 돼요. 그래야 배터리가 600이 되든 900이 되든 300이 되든 배터리를 빨리 충전시키는 놈이 우승이라는 거지. 걔를 잘 모르시면 안 돼요. 무조건 충전이 빨라야 된다. 예, 이유 불문. 예, 무조건 빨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가 이런 게 있죠.
예.
비상시동이라고.
예.
요렇게 해서 눌러요. 누르고 있어요. 그리고 시동을 이제 저쪽 손으로 걸이요. 그냥 누른 상태에서.
아, 이게 왜 있는 건가요?
얘가 이제 얘들이 오래됐잖아요, 차가.
예.
그래서 겨울에 얘가 디젤들이 엔진이 무거워요.
예. 그쵸.
그래서 얘가 세루를 돌려도 배터리가 조금 부족하면 얘가 세루를 엔진을 못 돌려요.
예.
그런 차들이 간혹 있어요. 그게 어떤 분이 나갔는데 아침에 일찍 오라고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네. 네.
근데 쇠를 돌렸더니 시동이 안 걸리더래요. 섬에서 배 시간은 다 됐고.
어,
그래가지고 레카를 불렀는데 또 레카가 웃겨요. 또 배 타고 들어와야 된대요.
그렇죠. 좀
저희가 그래서 그분의 얘기를 듣고 그러면 여기다가 해야 된다.
하나 만들어야 된다 해서.
네, 그래서 역배터리를 줘야 된다. 그래서 긴급하게 쓸 때는 무조건 얘를 눌러서 시동을 걸 수 있게끔, 그러고 탈출을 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라고 해서 전기팀하고 상의해서 만들어진 거죠. 오후 되니까 막 또 대가리 벗어지겠네. 아이고.
갑자기 햇빛이 뜨니까요?
예.
갑자기 햇빛이 뜨니까.
아니, 아까는 막 비 그냥 막 바켓으로 퍼붓던 거, 지금은 또 막 대가리 벗어지게 생겼어.